안녕하세요. 저희 1박 2일 경주로 가자입니다. 저의 이름은 공리, 김서영, 이재승입니다.
이현호,
저희의 목적지는 경주입니다. 우리는 외국인 친구 테리에게 한국 문화재를 알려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문화재가 많은 경주를 선택하였습니다. 우리는 1인당 20만 원, 총 100만 원이 들어갑니다. 우리는 성남에서부터 경주 시외버스 터미널까지 무엇을 타냐로 고민을 했는데요. 버스, KTX, 비행기로 고민을 했습니다. 비행기는 이용할 수가 없고 KTX는 3시간이 걸리지만 비용이 비쌉니다. 하지만 버스는 4시간이 걸리지만 비용이 쌉니다. 그래서 우리는 버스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버스의 단점은 시간이 많이 걸리지만 장점은 비용이 적게 듭니다. 총 결론은 시간이 많이 들지만 비용은 적게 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버스를 선택을 했습니다.
1일차 일정은 서영이가 말한 대로 버스를 타고 성남에서 경주 시외버스 터미널까지 갑니다. 그리고 점심을 교동에서 먹고 첨성대, 국립경주박물관, 분황사, 안압지, 경주 게스트하우스로 갑니다. 우리는 자전거를 타기 위해서 이런 짧은 거리를 이용해서 1일차를 끝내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1일차 일정은 끝이 나게 됩니다.
우리가 숙박으로 정한 곳은 경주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왜냐하면 경주 게스트하우스와 하늘 유스텔 중에 하나를 가야 되는데 경주 게스트하우스 좋은 점이 1. 음식이 제공된다. 2. 자전거에 대여 50% 할인이 된다. 3. 거리가 가깝다. 이렇게 좋은 점이 많아 경주 게스트하우스를 숙박으로 정했습니다.
1차 여행 일정은 석굴암부터 불국사, 불국사부터 민속공예촌입니다. 석굴암부터 불국사는 8km고 불국사부터 민속공예촌은 3.5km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버스로 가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1차 일정이 끝나게 됩니다.
경주야, 바이바이.